잘 살아보세. 잘 살아보세. 잘 살아보세. 잘 살아보세. 우리도 한번 잘 살아보세. 우리도 한번 잘 살아보세.
숲속의 보석을 찾아라. 숲속의 진주를 찾아라. 오늘도 숲속의 보석을 찾기 위해서 여러분들과 함께할 한국양봉벌침교육중앙회 박종주입니다. 원래 여러분들 밤꿀은 채매는 잘 하시는지요? 이제부터 칠월이 시작됩니다. 무더위와 함께 장마가 시작되는 그런 계절이 왔습니다. 장마와 함께 무더운 여름철 봉공관리를 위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식량 공급이 되겠습니다. 밤꿀 채밀 이후에 지역에 따라서 무밀기가 되는데요. 이때 자칫 잘못하게 되면은 식량이 전량이 되어서 봉공관리에 아주 어려움을 겪게 될 수가 있습니다. 식량이 부족하게 되면은요, 육아가 제대로 되지 않고 여러가지 또 질병도 올 수도 있고 어, 이런 여러가지를 동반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연꿀이 조금씩 유밀이 되는 데는 걱정이 없습니다만은 그렇지 않은 지역에서는 필히 이 식량을 넉넉하게 공급해 주셔야지 육아도 잘 되고 벌집짓기도 잘 되고 여러가지 질병에도 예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식량 공급에 이어서 두 번째는 질병관리입니다. 금년에는 장마가, 늦장마가 온다고들 많이 얘기를 했죠. 아직까지는 장마가 오지 않았습니다만은 장마가 온다고 보고 이 장마에 대한 준비를 해야 되는데, 이때 비가 내리게 되게 되면은 질병에 걸릴 우려가 짙어집니다. 그래서 이 장마철에는 환기를 철저히 해 주셔야 되는데, 즉 환기가 순환 환기가 잘 될 수 있게끔 도와주시는 것이 질병을 예방하는 방법입니다. 장마철이 왔다고 하면은 소문은 활짝 열어주셔야 됩니다. 벌통 내부에 있는 개포는 약 삼 센티미터에서 오 센티미터 정도를 접어서 환기를 잘 시켜주셔야 되고요. 만약에 내부에 벌이 많다고 하면 그보다 더 많이 접어서 소문으로는 새로운 공기가 들어가고 위로는 또 더운 공기가 빠져나와서 공기가 잘 순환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셔야지 질병관리에 예방을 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질병이 왔다라고 생각한다면 더욱더 신경을 써야 됩니다. 특히 여름철에 무더위가 시작되면 진드기가 극성을 부리는 그런 시기가 되고요. 또한 석고병이라든지 부저병까지 동반할 수 있는 그런 계절이기 때문에 각별히 주의를 하셔서 약제를 적절하게 방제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음에는 화분떡 공급이 되겠습니다. 또 다른 말로는 대형 화분이라고도 하죠.
지금 자연 화분이 일부 조금씩 들어오기는 합니다만은 이 자연 화분 가지고는 육아를 하기에는 태부족입니다. 그래서 우리 대형 화분을 공급하게 되는데요. 지금 이 시기에 육아가 한창 시작되기 때문에 화분떡은 필히 공급해 주셔야 됩니다. 이 화분은 육아의, 육아의 삼 대 요소 중에 하나로서 육아에 꼭 필요한 그러한 식량이기 때문에 지금 이 무밀기에 또한 화분이 없는 시기에 꼭 주셔야지 육아가 잘 될 뿐만 아니라 벌이 건강하게 키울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 잘 하시고 계시겠지만은 분봉을 마무리하는 그러한 계절이 또 칠월달이라고 보겠습니다. 물론 유월달까지 다 마감을 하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잘 하셨습니다. 만약에 미처 시간이 되지 않아서 분봉을 미루어 오신 분들은 밤꿀 채밀이 끝난 이후에 바로 분봉을 마무리하셔서 금년에 분봉을 마무리를 잘 하셔서 이 마무리한 이 봉분이 바로 월동을 들어가는 그런 중요한 시기이기 때문에 분봉을 빨리 마무리해 주셔야지 월동 자격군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달이 바로 분봉을 마무리하는 그런 시기다. 아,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월동 자격군을 준비한 기간이다. 아, 이렇게 이름을 붙이고 싶습니다. 아니, 지금 여름도 오지 않았는데 무슨 월동 얘기냐, 이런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조금 전에 나왔던 이 분봉하고 월동 자격군을 갖추는 것과 거의 연결이 되겠습니다만은 분봉을 지금 마무리해야지 월동 자격군을 갖출 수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 칠월 말까지 약 삼 회 벌을 유지를 하려고 그러면은 지금 분봉을 마무리 하셔야 되고, 또 월동 자격군을 만들려 그러면은 이달 말까지는 거의 삼 회 정도의 벌이 돼야지 월동벌을 갖출 수 있는 그런 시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이 달은 월동 자격군을 준비하는 시기다, 이렇게 봅니다. 준비를 해놔야지만이 앞으로 오는 구월달, 시월달에 산란 많이 해서 그 벌들이 월동을 들어가서 내년 봄벌을 키울 수 있는 벌이 되겠죠. 지금 있는 벌은 여름벌이라면은 이 여름벌이 가을에 태어나는 가을벌을 키우게 됩니다. 또한 그 가을벌은 월동을 해서 내년 봄에 봄벌을 키울 수 있는 자격군이 됩니다. 그렇게 본다면은 다시 거꾸로 지금 벌을 자격군을 잘 갖추어 놔야지 그렇게 잘 이어지게 해서 내년 봄벌을 키울 수 있는 훌륭한 봉군을 이룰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자, 일 부는 여기까지 하고요. 또 이 부에서 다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